아, 예뻐. 이제 좀 기운 차렸어? 응. 아이고, 엄마 걱정했잖아, 우리 아들. 이제 좀 기운 차렸다. 이 예뻐. 엄마 너무 좋아, 지우 기운 차리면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지우 기운 차리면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안녕히 다녀오세요.
어린이집 너무 좋아. 어린이집 또 갈 거야. 우리 지우 가방 들고 어린이집 가려고? 엄마 나 어린이집 또 갈 거야. 엄마 그거 읽어줄까? 엄마가 읽어줄게. 뜯지 마. 잘한다, 우리 지우. 우리 지우 잘하네. 우리 지우 너무 잘하네. 그거는 지우야, 이거는 거기 올리고 지우야, 이거 요거 요거 버튼 뿅 이렇게. 어라, 이게 이쪽으로 돼 있네. 자, 이렇게 하고 뿅 이렇게 하는 거야, 지우야. 귀여워. 네, 넣었어, 지우가? 아, 거기에 강아지 예뻐? 우리 지우 강아지가 제일 좋아? 응? 다른 데 안 보고 강아지만 볼 거야. 쭉도 멍멍멍! 귀여운 강아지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어요. 꼭꼭 숨어라. 고양이 냐옹 냐옹. 고양이 냐옹 냐옹. 오물오물오물 토끼. 토끼 귀여운 토끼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운 토끼네. 이번에 또 강아지. 멍멍. 강아지. 자, 우리 지우 이게 깡총깡총 토끼 보들보들 털복숭이에요. 홀홀 사랑스러운 강아지. 느릿느릿 달팽이. 기니피그 귀여워요. 멍멍 강아지.
아이, 달팽이, 우리 지우 달팽이 좋아요? 커다란 집 지고 꾸물꾸물 기어가요. 뾰족뾰족 가시가 있는 고슴도치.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. 아, 귀여워. 귀여운 강아지. 아장아장 달려와 내 품으로 쏙 쏙. 강아지 좋아요, 엄마. 지우는 강아지가 너무 좋아. 때릴 거야.